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영원한 빛이여, 우리 마음을 환히 비추소서. 영원한 선이여, 우리를 악으로부터 구하소서. 영원한 힘이여, 우리를 항상 도우소서. 영원한 지혜여, 우리의 무지를 흩으소서. 영원한 자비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마음과 생각과 힘을 다하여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 당신의 얼굴을 찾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소망을 품고 그 소망으로 서로 연합하고 화해하는 평화의 사도로 걸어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소아시아 7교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소아시아 7교회 중 주님의 책망 없이 칭찬만 받은 두 교회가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주님께 칭찬을 받은 이유는 비록 미약하였지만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빌라델비아 지역은 무역의 교차로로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잦은 지진으로 말미암아 삶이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황제를 숭배하기 위한 신전과 또 여러 신들을 숭배하기에 다양한 신전이 있어서 영적인 도전과 핍박이 거셌습니다.
이러한 도시의 터를 잡은 빌라델비아 교회는 실로 내세울 것이 없는 연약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제약과 한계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굳건히 지키고 그리스도를 배반하지 않고 신앙을 지켜내었습니다. 형제간의 사랑이 충만하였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으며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교회였습니다. 주님은 연약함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그들의 신앙을 칭찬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은 이런 빌라델비아 교회를 기뻐하며 축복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내하고 순종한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 장차 올 세상의 시험에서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서 그 이름과 나의 이름이 새겨 그 위에 기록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도 이렇게 빌라델비아 교회와 동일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의 처지와 형편이 부족하고 보잘것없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풍요로운 세상 속에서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집니다. 말씀을 지키며 나아가기에 크고 작은 시련과 고난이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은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만드는 핑계가 되지 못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연단하고 새로워지도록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언제나 고난의 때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처럼 어떤 시련과 환난이 닥쳐와도 절대 주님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바라보는 그 눈부러진 시선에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예수님의 그 애통하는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시련을 통하여서 그 시련의 바람이 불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쭉정이 같은 신앙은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알곡 같은 신앙은 그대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시련 속에서도 변치 않는 순금 같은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여 주시고 닥쳐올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빌라델비아 교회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참된 믿음의 삶을 살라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그 참된 믿음은 우리의 상황을 초월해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소망을 붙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 믿음을 지켜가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며 모든 만물을 돌보고 화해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가 환난과 핍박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신앙은 끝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는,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덕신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부터 13절 말씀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니 곧 열면 닫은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처지와 형편이 비록 부족하고 보잘것없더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붙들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